네, 안녕하십니까, 코인학개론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. 정보방은 아래 하단 링크 누르셔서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비트의 움직임 때문에 영상으로 내는 타점이 좀 무의미해지고 있습니다. 관점은 유효하게 흘러가는데 타점 자체는 지금 비트의 흐름을 따르기엔 좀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. 현재 5시 반등 이후로 상승을 가져오다가 이제 하락 추세선에 도달하지 못한 채 고개를 좀 꺾은 모습입니다. 언제 상승장으로 전환될지는 아직 불투명한 상황이고요. 알트장은 난장판이었죠. 빗썸에서 가두리 펌핑 시키고 이제 막 커뮤니티에서는 알바로 하는 것 같은데 빗썸 찬양 나오고 업비트는 뭐하냐, 다 옮겨야 된다 하다가 업비트도 거래량 없이 몇 개 상승시켜서 자전거래 돌리고 있는 모습이죠. 보고 있으면 재밌네요. 그래도 아직은 몇 건실한 종목들로 약수익이 가능한 구간이라 저도 좀 느긋하게 하고는 있습니다만 비트 행보가 궁금하네요. 행복회로 좀 돌리면 좀 떨어졌다가 이제 도미넌스 올리면서 거래량 터지고 이제 추세 전환하면서 큰 상승. 물론 행복회로죠. 지금은 누구도 예측하기 힘든 상태일 겁니다. 약수익으로 만족하던지 극단적이신 분들은 뭐 아니면 도로 가시던지, 자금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소량으로 조금씩 담는 것도 크게 나쁜 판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소량으로요. 당분간 타점은 개인의 판단으로 좀 조절해 주시고요. 관점과 추천에 포커싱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 조금씩 시청자분들이 따라올 수 있을 정도로 조절은 하겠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정도 추천해 드리고 가려고 해요. 첫 번째는 폴리곤입니다. 폴리곤은 프로젝트들도 건실하고 거래량도 좋은 편이어서 오늘도 수익을 줬는데요. 현재 업비트에서 몇 코인 상승하면서 거기로 조금 거래량이 흡수되면서 주춤한 상태고요. 저 또한 여전히 탑승 중인 코인이기도 하고요. 추세를 지키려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보여요. 비트의 영향을 좀 제법 받기 때문에 비트 움직임에 유의하셔야 되고요. 진입가는 이제 2700원 이하 정도로 진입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. 목표가는 2850원, 2차로 2970원, 손절가는 2570원. 이제 비트 하락으로 도달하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목표가 또한 1차 도달하고 2차 도달하지 못하고 내려오면 그냥 매도하시고 차라리 재탑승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보라입니다. 보라. 제가 이거 어제도 매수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하진 않았는데, 이거 보시면은 다른 코인들이랑 좀 다른 점 보이지 않으세요?
비트가 아랫무빙 해도 얘는 이 사이를 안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제도 하루종일 가격 지키고 자전거래 계속 돌리면서 거래 쌓아가던데 안 사고는 못 배기죠. 세력 측에서 계속 작업하는데 뭔가 일을 내도 내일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뭐 탑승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. 뭐 세력발 펌핑 또한 뭐 한번 기대해 볼 만하겠죠. 가격대도 계속 지켜주려 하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진입하는 것 추천드립니다. 진입가는 1025원이요. 목표가는 1120원. 이제 저 목표가 기준으로 그 부근 혹은 그 이상으로 뭐 자율 매도 해주셔도 되고요. 손절가는 983원. 저 손절가에 달하면 아마 비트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일 거기 때문에 뭐 다들 그 전에 손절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비트의 하락장에서는 뭐 알트 차트는 좀 무의미한 편이에요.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이 언제든 변경될 수 있습니다. 관점 위주로 시청해 주시고요. 바뀌는 관점들은 정보방에서 공유해 드립니다. 한시적인 관점만 보지 마시고 정보방 입장 꼭 해주시고요. 제가 영상 올리는 시간 또한 뭐 장에 맞춰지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해주셔야 때에 맞춰 보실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. 뭐 주말장이긴 한데 내일은 좀 더 나은 장이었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